날씨가 무지 뜨겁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그늘에 앉아서 팥빙수 먹는 재미가 가장 좋을 것 같은데, 내가 하나씩 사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멀리 떨어져 있는 관계로 마음만 전합니다. 팥빙수는 여러분 돈으로 사먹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팥을 싫어하는 한 아이가 무더운 여름날 놀이터에서 놀다가 너무 덥고 목이 말라 슈퍼를 가는데 팥빙수를 팔고 계신 아저씨가 한 아이에게
팥빙수 먹고 가거라.
그러셨다. 아이는 너무 목이 마른 터라
고맙습니다.
하며 빙수를 받았다. 아이가
아저씨, 저는 팥 싫어해요. 팥 빼주세요. 그래, 팥을 빼면 맛이 없을 텐데. 그래도 전 안 먹어요. 그래, 알았다. 자, 먹어보렴.
그런데 아이는 정말 맛이 없는 빙수를 먹고야 말았어요. 아이는 말했다.
전 젤리 좋아하니까 아저씨 젤리 더 넣어주세요.
그리곤 아저씨께서 더 넣어주셨다. 그래도 이상하게 맛이 없어서
아저씨, 초코시럽을 더 넣을까 봐요.
하며 빙수를 받더니 빙수는
다 녹고야 말았다. 아저씨, 죄송해요. 제가 변독 부리고 그 맛있는 빙수를 제 마음대로 골라 먹어서 죄송해요.
죄송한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아이는 아저씨가 다시 주시는 대로 팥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 먹었더니 너무나 놀랍고 환상적인 맛이었다. 그 아이는 느꼈다. 무언가 하나 빠지면 매우 이상한 맛이 난다는 걸. 우리도 느낀다. 사람 사람이 살면서 서로가 모두들 다르고 제각기 개성과 매력이 있지만 요즘 세상은 얼굴도 똑같고 몸매도 똑같고 틀을 만들고 둘레를 만든다. 우리도 자기만의 개성을 살리고 너무 지나치게 남의 눈 의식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
끝!
쌤 연수 오니까 어때요?
나에겐 힐링이지 뭐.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 <laughs> 보고 싶긴 한데 나에겐 힐링이라고 볼 수 있어.
이따가 다음엔 이걸 좀 더 푹 끓이는 걸로.
반찬을 이게 이거 끓여야 된단 말이야.
고추장 다 말려서
왜요? 맛이 없어요?
네. <laughs> 된장이에요. 고추장을 어디만 있으면 일단 일단 오늘
네, 이거는 그대로 하고요. 이거는 그냥 두 줄인 거죠, 두 줄.
오드리 헵번이 출연했던 영화와 오에스티의 중점으로 연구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을 돌아봤어.
아, 그녀의 인생을 돌아왔습니다. 붙이면 되잖아요.
네.
영화와 오에스티, 오에스티 중점으로.
네. 너무 딱딱 감성, 저희는, 저희 포인트는요, 점장님, 아니, 점장님. <laughs> 조장님, 저희 포인트는 감성이에요. 이 준비한 자료 보시면 저희 포인트는 감성입니다. 그 사람들한테 감성을 줘야 지루하지 않은데, 이게 저희가 좀 기니까 감성을 빼먹으면, 그래서 이 그 보는 포인트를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아, 이 지금 나오는 장면들이 오드리 헵번이 출연했던 영화와 그 그녀가 출연했던 그 영화들의 오에스티로 준비된 거니까 그걸 알고 보면 훨씬 더 좋잖아요.
이렇듯 우리는 각자의 매력과 개성을 가지고 산다. 내가 주인공이 되는 삶을 꾸리기 위해 우리는 애쓴다. 우리는 자신감을 갖고 우리는, 너는, 나는 이렇게 잘 어울리는 팥빙수로 다시 태어났다. 쉬스토리 팥빙수의 전설.
안녕, 또 보자! 한 번 다시 하자.